안녕하세요. 취미부자 아랑입니다. 제가 이날 처음으로 제 돈을 들여서 헤어 메이크업 샵에서 헤메를 한번 받아봤는데요. 이날 개인적으로 제가 방송국 촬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좀 예쁘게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투자를 한번 해봤고, 이날 한복을 입고 하는 촬영이어서 선생님께서 거기에 맞게 좀 깔끔하면서도 단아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메이크업을 해주셨고요. 이목구비를 좀 뚜렷하게 살리면서도 자연스러운 그런 메이크업이어서 저처럼 한복을 입는 촬영이 아니더라도 증명사진이나 프로필 촬영 같은 거 하실 때 좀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저랑 피부톤이 비슷한 여름 쿨뮤트이신 분들이라거나 눈 모양이 좀 돌출형, 이렇게 저처럼 속쌍꺼풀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또 이 메이크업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일단 메이크업 전에 피부결을 토너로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해주시고요. 눈썹 정리도 해주셨어요. 이렇게 전동 눈썹 칼로 정리를 하니까 피부에 자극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았고, 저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결 정리, 그다음에 숱가위로 숱 정리까지 아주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. 베이스 메이크업 이제 첫 번째 단계로 프라이머를 발라주시던데 두 가지 프라이머를 발라주시더라고요. 이 바닐라코의 톤업 프라이머로 일단 제 피부 톤이 붉은 톤이 굉장히 좀 많은 편이었어서 일정하지 못한 피부 톤을 이 프라이머로 균형을 밝게 맞춰주시고요. 파운데이션 색상이랑 좀 비슷한 클래식 프라이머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에 먼저 1차 베이스를 깔아주십니다. 이렇게 프라이머를 먼저 사용을 해주셔서 그런가 확실히 좀 베이스 메이크업이 이날 저녁 늦게까지 촬영을 했는데도 무너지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. 지속력이 조금 더 좋아지는 느낌? 그래서 저는 프라이머를 안 써봤는데 이때 좋아가지고 한번 사볼까 싶더라고요. 아이 메이크업은 일단 먼저 눈두덩 전체에다가 이 웨이크메이크 팔레트에 있는 베이스 색상들을 넓게 펴발라 주셨어요. 제가 눈이 좀 튀어나와 있는 눈이다 보니까 너무 붉은색 계열을 사용하면은 좀 눈이 더 부어 보이거든요. 쿨 톤 피부여서 좀 주황색 계열 섀도우는 전혀 안 어울리는 편이에요. 선생님께서 딱 보시더니 제가 말씀도 안 드렸는데 알아서 좀 뮤트된 컬러들로 베이스 색상을 좀 잘 어울리게 예쁘게 발라주셨어요. 쌍꺼풀 라인 쪽에 이제 음영을 주고 계시는데 에이블랙 아이 팔레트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저는 에이블랙을 선생님 쓰셔서 처음 알게 됐어요. 근데 굉장히 에이블랙 팔레트를 다양하게 사용을 하셔서 좀 신기했어요. 이거 좋은가 봐요. 저도 나중에 한번 써보려고요.
브라운톤 색상을 이용해서 너무 스모키처럼 이제 진한 음영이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눈매의 깊이감만 더해줄 수 있는 그런 음영으로 넣어주셨어요. 펄이 조금 들어있는 섀도우로 눈 앞부분, 눈두덩 앞부분에 전체적으로 넓게 넓게 저렇게 펴발라 주시더라고요. 그라데이션이 살아있는 그런 느낌으로 발라주고 계십니다. 다음에 바로 브로우 메이크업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. 눈썹 전체적으로 사이사이에 이렇게 섀도우로 채워주고 계세요. 이제 브로우 펜슬로 좀 디테일한 모양을 깔끔하게 잡아주시고요. 눈썹 앞머리랑 코 부분의 연결이 자연스럽도록 이렇게 섀도우로 블렌딩을 해주셨는데, 저는 셀프로 메이크업 할 때 요게 사실 잘 안 되더라고요. 항상 좀 눈썹 앞머리가 어색한 편이었는데 확실히 전문가의 손길이라 그런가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코 쪽으로 이렇게 싹 연결이 되는 느낌이 엄청 마음에 들었어요. 마지막으로 브로우 카라로 마무리를 해주셨어요. 반대쪽 눈썹도 똑같이 그려주셨습니다. 아이라인은 젤 아이라이너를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팔레트에 덜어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색상은 이제 브라운색으로 해주시고 눈꼬리 이제 빼실 때 눈꼬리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끔 이제 일자 라인에서 조금 올라가는 그런 자연스러운 라인을 그려주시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. 속눈썹 사이사이에 여기 점막 부분도 꼼꼼하게 잘 채워주셨고요. 자, 이제 속눈썹 차례입니다. 항상 샵에선 이렇게 가닥 속눈썹을 붙여주시는데 속눈썹 사이사이에 한 올 한 올 예쁘게 붙여주셨습니다. 그리고 저는 셀프 메이크업 할 때 요거 속눈썹 가닥으로 붙이는 게 너무 어렵다고 말씀드리니까 인내심이 있어야 요거는 잘 붙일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하하.
네, 파운데이션은 정샘물 스킨누더 파운데이션 발라주셨고요. 스펀지로 이렇게 얇게 얇게 여러 번 발라주시니까 확실히 좀 밀착력이 엄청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지속력도 괜찮고 커버력도 괜찮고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이 저는 꽤 마음에 들어서 다음에 한번 좀 사볼까 싶어요. 제가 사실 스펀지에 이렇게 묻혀서 하는 게 귀찮아서 잘 <laughs> 파운데이션 좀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좀 장시간 야외에서 뭔가 일정이 있거나 할 때는 요렇게 사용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지속력이 짱짱이었다는. 애교살은 요렇게 펜슬, 스틱 섀도우로 먼저 영역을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에이블랙 팔레트에 있는 펄 섀도우로 애교살 부분에 반짝반짝하게 칠해주시고
롬앤 팔레트 이용해서 애교살 그림자 그려주셨어요. 저 팔레트 색상이 꽤 있는데 딱 요거 그림자만 <laughs> 그리시더라고요. 아마 이 그림자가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는 색상인가 봐요. 이제 에이블랙의 다른 팔레트 이용해서 뒤트임이 될 수 있게끔 눈매를 이제 잡아주셨고요. 진한 갈색 색상 아이섀도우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이 자연스럽게 블렌딩 돼 보일 수 있도록 저렇게 이제 칠해주셨어요.
이제 아주 스키니한 그 픽서 마스카라로 한 올 한 올 엄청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주셨어요. 이 인조 속눈썹이랑 제 속눈썹이 완전 하나가 되게끔 이렇게 발라주셔가지고 진짜 밤늦게까지 이게 짱짱하게 너무 지속력이 좋게 딱 고정이 잘 돼 있더라고요.
블러셔도 예쁘게 발라주시고요.
요 블러셔 색상이 아멜리 건데 너무 핑크도 아니면서 이제 적당히 이제 피치, 살구 요런 그 중간 컬러라 해야 되나요? 좀 그런 오묘한 색상인데 너무 색상 화사하고 이쁘더라고요. 이게 또 아이섀도우랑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멀티 섀도우 제품이랍니다. 이제 콧등 부분에 하이라이터 발라주시고요.
그 다음 T존 부분에 이렇게 한 번 더 팩트로 유분을 잡아주셨는데 이렇게 해주시니까 확실히 지속력이 더 올라가고 메이크업이 시간이 지나도 좀 덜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
네, 얼굴 전체 쉐딩이랑 코 쉐딩까지 다 같은 요 제품으로 해주셨어요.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, 네, 클래식 다들 많이 쓰시는 제품들이죠. 국민템 저도 있거든요. <laughs> 뭔가 선생님 쓰시니까 왜 또 다른 제품 같죠? <laughs> 저렇게 엄청 큰 브러쉬로 쉐딩을 넣어주니까 좀 훨씬 더 자연스럽게 쉐딩이 되는 것 같았어요. 아주 정성스럽게 제 코끝을 좀 얇아 보이게끔 빚어주셨습니다. <laughs>
자, 이제 속눈썹 불고데기를 지금 해주시고 계시는데요. 이렇게 꼬챙이를 두 개를 사용하셔서 완전 이렇게 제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 사이사이 붙인 거랑 딱 이렇게 붙게끔 너무 잘 해주시더라고요. 이게 혼자 하면은 진짜 이게 예쁘게 잘 안 되는데 완전 한 올 한 올 속눈썹이 다 살아서 위로 뿅뿅뿅뿅 올라가 보이게끔 이렇게 작업을 잘 해주셨습니다. 눈 앞쪽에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 좀 발라서 앞트임도 되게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자, 이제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마지막으로 이제 눈매를 깔끔하게 잡아주시는데, 이제 아까 젤 라이너로 전체적으로 눈 라인을 그려주셨고, 그 다음에 속눈썹을 붙인 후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서 더 눈이 깔끔하게 또렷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라인을 그려주셨어요.
그리고 이제 전동 눈썹 칼로 저렇게 수염을 정리를 해주시는데 좀 부끄럽더라고요, 이게.
인중에 이렇게 자꾸 털이 날까요?
입술 보호 차원.
남자도 아니고.
<laughs> 중요한 곳이니까.
네, 저의 수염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이제 립 메이크업까지 해서 메이크업 완성이에요. 완성인 줄 알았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뭔가 마음에 안 드셨는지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다가 쌍꺼풀 라인을 조금 위로 올려보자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갑자기 쌍테를 붙여보게 됐습니다. 제가 혼자 시도했을 때는 안 붙었지만 선생님이 붙여주시니까 바로 쌍테가 붙더라고요. 왼쪽은 안 붙은 거, 오른쪽은 붙은 거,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 게 더 낫나요? 네, 남은 한쪽도 쌍테를 붙여줬습니다.
쌤 보시기에 어떠세요?
예쁜데? <laughs> 화면빨은 훨씬 잘 나올걸요? 그러니까 뭔가 답답한 느낌이야.
라인이 이렇게 맞죠?
아까 그래서 내가 계속 거울을 보고 뭘 해야 되나 지금.
아, 라인이 문제였구나.
올라가니까 딱 맞네.
네, 메이크업 받으러 갔다가 갑자기 쌍수를 결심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. <laughs> 라인이 올라가니까 선생님께서 이렇게 조금 눈매 수정을 해주셨어요. 네, 진짜 메이크업이 끝났고 이제 헤어로 넘어갑니다. 이날 촬영이 바닷가에서 있다 보니까 좀 바람에 많이 날릴 것 같아서 잔머리 몇 가닥만 빼는 깔끔한 헤어로 해주시기로 하셨어요. 가르마를 이렇게 먼저 타주신 다음에 섹션을 이렇게 타주시더라고요. 그 다음 고데기로 먼저 머릿결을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꼬리빗이랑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층층이 볼륨을 넣어주시는데, 이 볼륨 넣는 기술이 진짜 엄청나시더라고요. 이게 되게 생각보다 어려워서 혼자 하면 진짜 어려운 부분인데 이게 볼륨도 딱 살면서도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게끔 너무 머리를 잘 해주셨어요. 자, 이제 전체적인 머리 묶는 게 끝이 났고요. 이제 잔머리 작업이 이제 들어갑니다. 엄청 이제 스프레이를 뿌리고 모양을 잡고 하는 과정을 되게 디테일하게 해주시더라고요. 요 잔머리가 진짜 이 얼굴형 커버의 어떤 생명이기 때문에 진짜 꼼꼼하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셨어요. 이제 머리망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쪽머리를 해주셨습니다. 스프레이로 깔끔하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바닷바람에도 절대 날리지 않는 예쁜 쪽머리 완성입니다. 머리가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이 얼굴형 보완까지 딱 될 수 있는 그런 헤어로 해주셨죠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요 헤어 장식을 옆통수에 붙여주면 진짜 끝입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응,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, 저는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다 받고 왔고요. 이런 잔머리 디테일이 역시 전문가의 손길은 이런 게 또 살아있죠. <laughs> 네. 그리고 메이크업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. 자연스럽게 너무 메이크업도 예쁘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선생님이 쌍테를 엄청 붙이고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. 사실 가까이서 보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화면빨은 이게 더 잘 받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원래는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어가지고. 아무튼 이렇게 메이크업을 받고 왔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최고예요. <laughs>